여기도 뭐 여기 노년들 당시에 거시기 뭐가 저 이게 저수지 막아버렸어. 여기 바로 저수가 있어. 저 일본 놈이 와서 막아버렸더니 바로 저기 전봇대 위에 흙에 있는 거 있어. 저수지요. 이거 막아버린 게 이거 개판돼 버리지. 응? 일본 놈들이 이 아래 농사 저 홍농 그거 막 개 막아버린 게 물 없이 얘도 막아갖고 전라북도에서 물은 대주고 이렇게 하고 고창 저 그 아산서 원자력 발전소 물도 고리 가고 고창 물이 다 영향 오는 거야. 그래서 개판도 여가 그게 돈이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바닷가에 있는데 근데 여기서 토마토 내리고 우리가.